모란이 피기까지는 동영상 강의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시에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여러분 이제 판단해야 될 게 모란이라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반드시 알아야 된다는 것. 그 다음에 작가 김영랑이 어떠한 작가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가를 우리가 봐야 됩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봐야 되는 것은 김영랑은 무조건 순수시다 라는 거 알아두시고, 두 번째, 순수라는 것은 시대적 요소죠. 시대적 요소. 그 여러분 잘 알다시피 김영랑이 일제시대 사람이니까 일제시대가 되겠죠. 이 일제시대의 시대적 요소가 배제되어 있다. 그러니까 문학이 가지는 목적이 순수성을 목적으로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문학의 본질적인 순수성만을 강조하기 때문에 이 시에서는 시대성을 집어넣지 않는다. 그러나 시험에서는 시험에서 출제할 때 보기를 통해서 외재적 관점을 집어넣어 버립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이 외재적 관점에서 시대적 요소를 선생님이 의도적으로 이어버리면 그냥 일반적인 순수의 자연물인 모란이란 꽃에서 봄이라는 계절과 모란에 대한 기다림이 의미가 바뀌어버리거든요. 그 바뀌는 의미를 판단을 꼭 해놔야 된다는 거고, 그런 의미에서 일단은 일 차적으로 모란이라는 이 꽃이 가지는 첫 번째 특성이 무엇이냐면요. 화자가, 예, 모란은 화자가 지향하는, 화자가 지향하는, 화자가 기다린다고 해야 되겠죠. 기다리는 대상입니다. 이자 화자에게 보람이라는 기쁨이 되겠죠. 기쁨을 부여하는 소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모란은 화자가 기다리는 대상이자 화자에게 모란이 피었을 때는 또한 기쁨을 주는 소재가 됩니다. 그러나 세 번째, 이것이 기쁨만 부여되는 것이 아니라 슬픔이라는 것도 그렇죠. 제시되는 겁니다. 제시되는 소재가 되거든요. 왜 그런가 하니 꽃이라는 것은 계속 피어있지 않겠지요. 꽃이 피었으면 꽃이 지는 게 있겠죠. 그러면 다시 꽃이 필 때까지 화자의 태도는 기다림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래 보면 되는 거예요. 이 번에서 삼 번을 거쳐 다시 일 번의 태도를 취하더라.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전체적인 내용을 볼까요? 이 작품은 순수한 서정성을, 자, 순수한 서정이라 했었죠. 순수십니다. 추가하여 유미주의가 뭐냐면요, 예술의 좀 크게 할게요. 예술의 미적 가치, 미적 가치를 추구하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예술을 보는 그 순간에는 계층, 그 다음에 뭐 잘나고 못나고 많이 알고 적게 알고 이런 요소들이 적용되지 않지요. 미라는 예술의 앞에서는 모든 사람이 순수한 인간 본연의 마음을 다 가지기 때문에 동등하고 동일한 입장을 취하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예술이 추구하고자 했던 목적은 그러한 미적 요소를 목적으로 두고 있거든요. 이러한 미적 요소를 두려면 그 작품이 추구하는 작가의 미적인 가치만이 중시돼야 되지, 그 작가가 살았던 시대의 암울함이나 작가가 비판하고자 했던 어떤 시대의 요소, 이런 것들이 어, 중심이 돼서는 안 된다는 게 순수시, 즉 유미주의적 시의 특성이라는 걸 여러분 인지하시고, 자, 이 작품은 순수한 서정을 추구하며 유미주의적 시세계를 형성한 김영랑의 초기 작품입니다. 이 시에서 모란은, 자, 중요하겠죠. 여기에 선생님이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잡아볼게요. 모란은, 자, 모란은 아름다움이자 삶의 보람이자 유일한 소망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화자에게 모란은 부정적 요소가 아니라 긍정적 요소입니다. 그런데 일 년 중에서 오월이 모란이 피는 계절이라고 규정했을 때 모란이 피어 있는 시간은 아주 짧아요. 그래서 화자에게 모란이 핀 시간은 삶의 보람이지만은 결국 금방 모란이 지고 말기 때문에 짧고 허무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화자는 이 허망한 소망 때문에 삼백의 숫날, 자, 이때 삼백의 숫날은 실질적인 시간이 아니라 기다림이라는 정서적 시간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정서적 시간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일 년의 거의 대부분을 벅찬 기대와 슬픈 속에서 했으니까 최소한 우리가 뭐를 볼 수 있죠? 화자의 정서가 변한다 하는 거. 그렇죠? 모란이 피었을 때는 벅찬 기대지만은 모란이 지었을, 졌을 때는 슬픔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생명의 소멸과는 재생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했는데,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될 거는 이게 자연이라는 자연의 순리죠. 자연의 순리 또는 자연의 흐름인데 이것은 맞는데요. 간혹 가다가 우리가 왜 보통 돌고 돈다는 느낌의 어떤 표현이 나오면 자기도 모르게 뭐 어떻게 판단하느냐, 불교적인 요소를 생각해 버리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건 아니다 하는 거 조심하시고, 즉 불교적 요소는 없다. 그래서 이 시에서 종교가 나오면 안 됩니다. 단지 모란이 피는 것 또한 계절의 자연에 순리고 모란이 지는 것 또한 제 계절의 자연에 순리며 다음에 다시 모란이 피는 것 또한 자연의 순리이기 때문에 작가는 종교적인 요소가 아니라 자연의 순리에 자신의 마음을 집약하고 있으며 다시 그 화자가 추구하는 핵심인 계절 봄이 올 것을 믿고 기다린다는 당위성이 들어 있습니다. 이해됐죠? 예, 요까지가 모란이 피기까지는이 추구하는 가장 기본적인 요소입니다. 자, 특징을 보기 전에 주제를 보면 소망이 이루어지기를 화자는 뭐한다? 삼백육십 날 기다린다. 그래 보시고 특징은 반드시 외워야 됩니다. 수미상관의 구조를 통해서 주제를 강조하고 있으며 섬세하고 아름다운 언어의 조탁이라고 나오지요. 자, 이 조탁이 뭐냐면은 원래 조탁의 의미는 어, 그 돌을 다듬어서 탑이나 어떤 뭔가를 조각하는 걸 조탁이라 그래요. 그런데 언어를 그렇게 뭐 망치로 때리고 다듬을, 다듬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언어의 조탁이라는 것은 어떤 음악성이나 음악성이나 시인이 말하려고 했던 어떤 순수성을 고조시키기 위해서 시어를 변형하는 겁니다. 즉 리듬감을 느끼도록 그 시어의 전체적인 어떤 요소를 변형해 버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변형적 시어에 해당하는 게 여러분 시적 허용어입니다. 시적 허용어거든요. 파란, 빨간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김영랑의 시가 이거 외에도 끝없는 강물이 흐르네 같은 그 돌담에 속삭이는 햇발같이 같은 시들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김영랑 시는 언어의 조탁이 반드시 있다. 그리고 김영랑 시에는 이런 시적 허용의 요소들이 있으며 음악성을 위해서 울림 소리를 사용하고 있다는 거, 그 자체도 여러분 다른 시에도 다 적용되니까 그냥 통째로 외워버리세요. 그게 낫습니다. 그 다음에 역설적 표현을 가지고 있는데 역설을 다른 말로 모순 형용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모순 형용이라는 말이 나오면 아, 역설이구나 이렇게 이렇게 판단하면 되는 거고요. 자, 시의 흐름을 보면 기승전결이죠. 여러분 기승전결의 사단 구성을 취하고 있다는 거. 그런데 기와 결은 수미상관으로 되어 있다는 것도 확인하시고, 일행 즉 기에서는요, 모란이라는 그 즉 이 사람은 계절 봄을 상징하는 소재 모란으로 그 봄을 대신하고 있다. 쉽게 말하면 자연의 소재를 통해서 봄을, 봄이라는 기다림의 시간을 어, 어, 오케이, 그 대변하고 있다, 상징화시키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렇게 본다면 시적 화자가 기다리는 것은 모란일까 봄일까, 우리가 이제 그거를 판단해야 되거든요. 시적 화자가 기다리는 것은 봄입니다. 실질적으로는. 근데 그 봄이 너무나 추상적이고 굉장히 넓은 의미죠. 시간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봄이라는 추상성의 시간성을 모란이, 그 봄에 피는 꽃 모란으로 대신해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깊이 있게 파고들면요, 어, 시적 화자가 추구하는 기다림의 어떤 대상은 모란이 아니라 봄이거든요. 그 봄의 추상성을 모란이라는 계절성의 어떤 소재로 대신하고 있다라고 해석해버리면 여러분 쉽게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결국 시적 화자는 봄이라는 것을 기다리고 있다는 거 잊어버리지 마시고, 삼, 사행으로 가버리면 슬프게도 모란은 오 일만 피었다가 지고 말거든요. 그 뒤로부터 화자의 정서는 보람에서 뭐로 간다? 슬픔으로 바뀌어버립니다. 그리고 슬픔이 구체화하는데 이 구체화된 슬픔에 뚝뚝이라는 의태어가 사용됨으로써 하강 이미지를 부각시킵니다. 우리가 보통 시에서 하강 이미지라 그러면 소멸적인 요소를 많이 사용할 때 쓰거든요. 그래서 하강 이미지를 통해서 슬픔을 극대화시키고 있으며 또한 절망감을 표현하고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결에서는 다시 기다림으로 전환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에서 기다림이 결에서도 기다림으로 바뀐다. 그래서 수미상관입니다. 그러면 기에서 결로 가버리면 결국은 수미상관이자 뭐의 흐름이지요? 계절의 변화입니다. 그렇죠. 또다시 봄이 오기 오는 시간까지 내가 해야 될 행동은 기다리는 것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 작품은 봄을 기대하는 마음과 봄을 보내려는 서러움을 모란을 통해 표현함으로써 기다리는 정서와, 요 중요합니다. 기다리는 정서와 잃어버린 서러움을 대응시키고 있으며 모란으로 상징되는 소망과 실현입니다. 현에 대한 실현은 꽃이 피는 거겠죠. 집념을 보이고 있더라. 일, 이행에서는 소망에 대한 기다림을 표현하고 있으며 모란은 봄에 피게 되므로 좀은 좀이 아닙니다. 봄입니다. 소망이 이루어지는 시간이다. 요거 알아두시고, 결국 화자는 시간을 기다리는 거지 모란이라는 꽃을 통해서 봄이라는 시간을 기다리는 겁니다. 화자는 아직이라는 부사를 통해, 이거 중요합니다. 별 붙이고, 아직이라는 부사를 통해서 그 소망을 예, 여기에서는 포기하지 않는다는 거 알아둬야 됩니다. 결국 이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은 기다림을 강조하기 위해서, 기다림을 강조하기 위해서 쓰고 있다는 것도 잊어버리지 마시고요. 삼사행에서는 서러움에 잠길 테요라는 표현에서 화자는 이미 모란이 지고 난 후에 슬픔을 알고 있으며 그 슬픔을 기꺼이 감당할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짐작합니다. 이것은 비로소라는 이 단어를 통해서 극대화되는데요. 자, 화자는 그러면 이 슬픔을 기꺼이 감당한다는 것은 계절의 순환이라는, 계절의 순환이라는 것은 우연일까요? 필연일까요? 반드시 봄이 가면 여름이 오는, 여름이 가면 가을이 오는 필연이거든요. 그러면 화자는 이 슬픔을 가지고는 있지만은 그 슬픔을 기꺼이 받아들이고 저항할 필요는 없다. 왜? 다음에 봄이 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비로소라는 시어는 뒤에 모란이 진 후에라는 뜻이니, 모란이 질 때는, 질 때까지는 보는 기쁨만 생각하고 지는 서러움은 생각하지 않겠다는 뜻이 비로소입니다. 예, 아시겠죠? 비로소는요, 요 선생님이 강조를 해드릴게요. 비로소는 모란이 질 때는 보는 즉 기쁨만 생각하고 지는 슬픔을 생각하지 않겠다. 그러면 어, 지는 모란을 통해 슬픔을 느끼는 부분은요, 결국은 뒤의 행으로 넘겨주는 거죠. 그리고 뚝뚝이라는 표현에서 절망감이 얼마나 큰 것인가를 아까 이야기했죠. 하강 이미지를 사용하고 있다. 뚝뚝은 하강 이미지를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오십행에서는 모란이 지고 난 후에 슬픔과 절망은 시적 화자가 과거에 거듭 체험했던 일이었음이 드러난다. 모란이 지는 것은 봄에 막바지인 오월입니다. 날씨가 더워지면 모란이 지고 그 모란마저 시들어 버리고 사라집니다. 어, 요 부분에서는 여러분 씨에프에서, 씨에프는 비교하는 작품이죠. 조지훈의 낙화, 두 번째 여러분 이형기라는 시인을 들어봤을 겁니다. 이형기의 낙화, 이 두 시가 학습활동을 통해서라도 아니면 보기를 통해서라도 나오기 때문에 꼭 한번은 체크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모란이 피었을 때 뻗쳐오르던 보람은 무너지고 일 년간 기다려 이루어진 소망은 덧없이 사라져 버리는 겁니다. 이해됐죠? 그래서 무상감을 느끼겠죠.
그 허탈한 슬픔에 화자는 삼백여순이라는 구체적인 어떤 시간성을 제시하고 울고 지냅니다. 이것은 이별을 수용하고 있다는 뜻이겠죠. 십일, 십이 행에서는 일, 이 행의 내용을 반복하면서 모란이 피기를 기다리겠다는 의지를 버리지 않고 있는 겁니다. 간절한 소망과 달성의 기쁨, 그리고 그 기쁨의 소멸과 또 좌절, 그리고 다시 오는 소망, 이것이 바로 삶의 그 인생 자체라는 것이며 그것이 이 화자가 계절의 순환인 모란을 통해 깨달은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찬란한, 요거 반드시 중요한 구절이겠죠. 슬픔의 찬란한 슬픔이라는 어, 역설적 표현을 통해서 모란이 지고 났을 때의 서러움을 예상하면서도 오히려 그 서러움을 뭐로 바꾸겠다, 기다림으로 전환해버리겠다는 요소를 화자는 뭐로 역설로 대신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일 차 해석은 여기서 마치고 이 차 해석의 강의로 넘어가겠습니다.